헤럴드경제는 서병기 선임기자, 한국대중음악공연산업협회, 이하 한국음악산업협회, 는 한국콘텐츠진흥원, 이하 콘진원, 위 2024 공연 티켓 사재기 근절 캠페인 및 모니터링 사업, 이하 캠페인, 운영기관으로서 공정한 공연 티켓 유통 환경 조성에 앞장서고 있다. 최근 음악산업협회는 사재기 근절송으로 알려진 정동원의 두 가지 버전, 트로트와 아이돌, 위 캠페인송, No, No를 공개하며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다. 이 캠페인송은 티켓 사재기와 암표 거래를 근절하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협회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SNS 광고를 통해 널리 알리고 있다. 또한 다양한 공연 및 페스티벌 현장에서 사재기 근절 캠페인을 펼치며 검은색 위쪽 삼각형 예매 사이트 홍보, 검은색 위쪽 삼각형 현장 홍보 활동 등을 통해 대중의 인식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 캠페인은 지난 9월 20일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첫 내한 공연에서 시작해 10월 19일 고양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드림 콘서트와 10월 26일 올림픽공원 88잔디 마당에서 열리는 그랜드 민트 페스티벌 2024 GMF 등에서도 진행될 예정이다. 이번 행사들은 티켓 사재기 근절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병행하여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이정현 한국음악산업협회 회장은 음악 공연 사재기와 암표 거래를 감시하는 데 그치지 않고 티켓 사재기 구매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한 캠페인을 적극적으로 전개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사재기 티켓 거래에 대한 비판은 많지만 정작 구매에 대한 문제의식은 아직 부족하다며 이번 캠페인을 통해 건강하고 올바른 공연 문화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특히 이번 캠페인송 No, No는 그 의미를 더하고 있다. 가사에는 당신의 열정이 돈벌이 수단이 되지 않도록이라는 메시지를 담아 관객들이 스스로 티켓 사재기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이를 거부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다. 노래는 경쾌한 리듬과 쉬운 멜로디로 대중들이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정동원의 개성 있는 목소리가 더해져 큰 호응을 받고 있다. 음악산업협회는 앞으로도 각종 페스티벌과 콘서트, 그리고 대중음악 공연 현장에 이르기까지 사재기 근절 캠페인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No, No의 캠페인송을 통해 대중의 공감과 참여를 이끌어내며 음원 플랫폼과 예매 사이트에서도 사재기 근절에 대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전개할 예정이다. 한국음악산업협회는 43개 회원사가 주축이 되어 대중음악 공연 기획, 제작, 개최 등을 책임지고 있으며 협회는 음악산업의 미래와 근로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앞으로도 공연 티켓 사재기 문제를 근절하고 건강한 공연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이다.
이번 캠페인의 성공을 위해 협회는 정동원뿐만 아니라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과도 협력하여 다양한 버전의 캠페인송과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다. 더불어 캠페인 현장에서는 사재기 근절을 위한 특별 포스터와 영상 콘텐츠를 통해 관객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우고 사재기 없는 공연 문화를 위한 서명운동 등 참여형 이벤트도 계획하고 있다. 이와 같은 노력이 모여 대중음악 산업이 한 단계 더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며 앞으로도 한국음악산업협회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이 필요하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